야담 이야기.
여인에게 다가서더니 낭자 치마 속을 보자꾸나. 영조는 조선에서 가장 오랜 기간 금주령을 이어간 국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재위 기간 내내 수차례의 금주령을 내렸는데 영조 삼십이 년 내려진 금주령은 무려 십 년간 이어졌습니다. 물론 농업국가에서는 가뭄 등으로 인해 금주령을 내리곤 했습니다. 하지만 통상 일에서 이 년에 불과했던 금주령이 십 년간 지속됐던 것은 이때가 처음이었습니다. 이토록 장기간에 걸친 금주령은 식량 부족을 타개하기 위한 정책이라기보다 영조 개인의 도덕관이 개입됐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아마도 그는 조선에서 술을 근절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십 년에 걸친 강력한 금주령은 행정력의 균열을 일으켰습니다. 공무원들이 통상적인 행정 업무보다 어느 집에서 술을 마시는지 감시하러 다니느라 바빴으니 당연한 일입니다. 공무원들로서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고을에서 누군가 금주령을 어긴 사실이 적발되면 해당 관리까지 엄하게 처벌을 받았기 때문이죠. 자리에서 쫓겨나는 것은 물론 귀양까지 가는 일도 빈번했습니다. 영조실록에 실린 내용에는 금주령은 날로 엄하였으나 범하는 자는 그래도 그치지 않았다. 과천에 술이 있다 하여 그 지방관을 귀양 보냈고 또 강화도의 선상 중에 범한 자가 있으므로 강화 유수를 파직하였으며 지방관인 양천 현감을 귀양 보내고 또 영광의 뱃사람이 경강에서 술을 마셨다 하여 영광 군수를 남쪽 연변에 귀양 보냈다 라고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이에 영조 시절 민담으로 전해져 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조선 영조 임금 시절 통제사 벼슬까지 지낸 유진앙은 성격이 쾌활하고 의협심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젊어서 그는 선전관으로 대궐 안의 수직을 맡아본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나라에서는 마침 금주령이 내려져 이를 범하는 자를 엄하게 다스리는 때였습니다. 그는 흉년이 들어 먹을 것이 귀했기 때문에 귀한 양식으로 술을 빚지 못하게 한 것이었습니다. 그런 어느 날 영조 임금이 유진앙에게 칼 한 자루를 하사하며 이렇게 분부했습니다.
듣자하니 백성 가운데 아직도 술을 빚는 자가 적지 않은 모양이다. 그대는 은밀히 염탐하여 모조리 잡아들여라. 오일간의 기간을 주되 그동안 한 사람도 잡지 못하면 그대가 대신 이 칼 아래에 목숨을 잃을 것이니 명심하여라.
실로 어려운 일이며 또한 지엄한 분부였습니다. 유진앙은 임금의 명을 어길 수 없어 한밤중 길거리를 이리저리 헤맸습니다. 하루 이틀이 헛수고로 지나가고 사흘째 되던 날 밤이었습니다. 이때 유진앙은 남산골 막바지 근처에서 문득 수상한 집을 발견했습니다.
다 쓰러져가는 오막살이 판자문이 삐거덕 열리더니 한 여인이 살금살금 밖으로 나와 둘레를 살피더니 저쪽으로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 모습도 수상했거니와 여인이 앞치마로 가려 덮은 것이 조그마한 술 항아리처럼 보였습니다.
옳지, 이 집에서 밀주를 파는구나.
유진앙이 대문을 박차고 들어가려는 순간 어디선지 채 긁는 소리가 낭낭하게 들려왔습니다. 바로 그 집 대문 옆에 아무렇게나 뚫린 창문 안에서 들려왔습니다. 유진앙은 멈칫하고 가만히 뚫린 구멍으로 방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먼저 그득 쌓인 책이 눈에 띄고 안채로 향한 미닫이 옆에서 가물거리는 등잔불에 의지하여 열심히 책을 읽는 사나이가 보였습니다.
허, 이상한 지고.
유진앙은 발돋움했던 머리를 숙이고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보아하니 과거 공부하는 가난한 선비 같은데 천한 상사람처럼 국법을 어기면서까지 술을 빚어 팔다니.
유진앙은 잠시 망설였으나 자기 눈으로 똑똑히 본 이상 그대로 돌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그는 마음을 단단히 먹고 대문 안으로 썩 들어섰습니다. 그러자 방 미닫이가 열리더니 책을 읽던 선비가 내다보았습니다. 아직 나이가 젊고 얼굴이 잘생긴 선비였습니다.
이 밤중에 대체 뉘십니까?
유진앙은 도리어 위엄 있게 쏘아붙였습니다.
국법을 위반하고 감히 술을 빚어 팔다니. 나는 상감의 어명으로 너를 잡으러 온 사람이다.
순간 젊은 선비는 낯이 새파랗게 질려 한동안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결심을 한 듯 조용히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왕 이렇게 된 바에 변명은 않겠습니다. 다만 이제 잡혀가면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몸이니 부디 늙은 모친께 작별 인사나 드리게 해주십시오.
유진앙은 그것마저 거절할 수 없어서
알았다. 그렇게 해라.
하고 허락했습니다. 젊은 선비가 안방으로 들어간 후 유진앙은 귀를 기울여 동정을 살폈습니다. 곧 하는 소리가 들리고 이어
어머님,
어, 너로구나. 늦은 밤까지 공부만 하다가 병이라도 나면 어떡하니? 그리고 갑자기 무슨 일이라도 생겼느냐? 왜 이리 낯빛이 달라졌느냐?
하는 늙은 부인의 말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머님, 전에 여러 번 차라리 굶어 죽을지언정 국법을 어기지 말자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일이 탄로나서 잡혀가게 되었으니 아마도 오늘이 마지막으로 뵙는 날인가 합니다.
에구머니, 이것이 웬일이냐? 낸들 법을 어기고 싶었겠느냐만 내가 너무 굶주리기에 죽이나마 쏘어줄 생각으로 아이고 이 일을 어쩌면 좋으냐.
하고 늙은 모친은 말보다 통곡이 앞섰습니다.
거기에 겹쳐 언제 돌아왔는지 선비의 아내인 듯한 젊은 여인의 울음소리도 들렸습니다.
여보, 운다고 되는 일은 아니오. 이렇게 된 것도 모두 내가 용렬한 탓이니 누구를 원망하겠소. 다만 늙으신 어머님을 봉양할 사람이 없고 아래로 집안을 이을 자식이 없어 죽어도 눈을 감지 못하겠소. 부디 나를 대신하여 어머님을 잘 돌봐드리고 또 일가 중에서 양자를 구하여 뒷날 조상의 제사가 끊이지 않게 해주오.
이렇게 신신당부하더니 젊은 선비는 울먹이면서 건넌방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옷매무새를 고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래 기다리시게 하였습니다. 그러면 어서 나를 묶어 가십시오.
이때까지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유진앙은 갑자기 측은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대의 자당께서는 올해 춘추가 몇인가?
유진앙이 물었습니다.
올해 칠십오 세이십니다.
그러면 형제는 몇이나 되나?
부끄러운 노릇이지만 삼 대째 내려오는 독자십니다.
허, 참 딱한 사정이구나.
유진앙은 자기 일이나 되는 듯이 땅이 꺼져라 한숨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동안 무엇인가 혼자 생각에 잠기더니 이윽고 머리를 크게 끄덕였습니다.
여보게, 내 말을 좀 들어보게.
에, 무슨 말씀입니까?
실은 상감께서 친히 영을 내리시어 오 일 안에 술 빚는 사람을 잡아들이지 못하면 내 목숨을 대신 바치라 하셨네. 오늘이 꼭 사흘째 되는 날이네. 그러나 지금 차마 그대를 잡아갈 수 없네.
젊은 선비는 그 뜻을 얼핏 알아듣지 못하고 잠시 어리둥절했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나를 안 잡아가면 목숨을 잃을지도 모른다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네. 하지만 나는 자식을 둘이나 두었고 또 부모를 봉양하는 처지도 아니니 숫제 내가 대신 죽음을 맞을 생각이네.
이토록 중대한 일인데 유진앙은 매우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젊은 선비는 뜻밖의 말을 듣고 멍하니 유진앙을 쳐다보았습니다. 어쩌면 심한 조롱을 받는 것이 아닌가 싶은 표정으로도 보였습니다. 그런 눈치를 챘는지 유진앙은
이것은 결코 농담이 아니네.
하고 한번 껄껄 웃어 보였습니다.
어쨌든 내 뜻은 이미 굳었으니 그 대신 한 가지 청만은 꼭 들어주게.
하고 이번에는 정말로 농담 비슷하게 말했습니다.
대체 무슨 청입니까?
다를 게 있겠나. 그 술독을 모두 부숴버리는 것이네.
아직도 젊은 선비는 유진앙의 뜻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 말을 안 따를 수가 없었습니다. 이리하여 유진앙은 젊은 선비와 함께 벽장 깊숙이에서 꺼내온 술독을 뜰에다 놓고 부시버렸습니다. 그런 후 허리에 찼던 칼을 풀어주며
이 칼을 받게 변변치 않지만 호박으로 장식한 나의 패이니 누구든 마땅한 사람에게 팔면 다소나마 가용에 보태 쓸 수 있을 것이네.
하더니 뒤도 돌아보지 않고 가버렸습니다. 기겁을 하고 쫓아오는 선비를 유진앙은 본체만체했을 뿐 아니라
제발 성함만이라도 말씀해 주십시오.
하는 것을
그저 하찮은 선전관이라고만 알아두시오.
하고 어느 틈엔가 모습을 감춰버렸습니다.
이리하여 유진앙은 결국 술을 빚어 파는 사람을 하나도 잡지 못했습니다. 약속된 오 일의 기한을 넘긴 후 유진앙은 죽음을 각오하고 영조 임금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러나 영조는 차마 죽이지는 못하고 유진앙을 멀리 제주도로 귀양 보냈습니다. 귀양살이를 한 지 삼 년이 지났을까. 그제야 영조는 노여움을 풀고 유진앙을 경상도 초계 군수에 임명했습니다. 초계는 험한 산골, 가난한 고을이지만 귀양살이하던 몸으로는 뜻밖의 승진이었습니다. 그런데 유진앙은 그때까지도 운수가 사나웠는지 고을에 부임한 지 불과 일 년 만에 또 임금의 노여움을 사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수하 관리들의 과실을 군수가 죄도 없이 뒤집어 쓴 것이었습니다. 어쨌든 어제의 군수가 오늘 죄인으로 암행어사 앞에 꿇어앉게 된 것은 참말이지 이만저만한 낭패가 아니었습니다.
그대는 군수의 몸으로 나라의 재산을 냈다. 그것이 사실인지 바른대로 고하라.
높다랗게 앉은 암행어사는 호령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유진앙은 암행어사의 목소리를 듣더니 갑자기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저 목소리는 어디서 한번 들은 것 같다. 유진앙의 머릿속에 이러한 생각이 번개처럼 스쳤지만 감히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왜 아무 말도 않는가?
암행어사가 재차 꾸짖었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유진앙은 조심스레 암행어사의 얼굴을 쳐다보았습니다. 그리고는 깜짝 놀라
어사께서는 저를 몰라보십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암행어사로서는 뜻밖의 일이었습니다. 잠깐 의아한 눈초리로 유진앙을 내려다본 후
그대는 나를 알고 있단 말인가?
하고 말했습니다.
예, 어사께서는 혹시 전날 남산골 입구에 사신 일이 있으신지요?
응, 그런 일이 있었소.
그러시다면 어느 날 밤 금주령에 얽힌 일로 사귀게 된 선전관을 기억하십니까?
순간 어사는 깜짝 놀랐습니다.
오,
하고 눈을 크게 뜨더니
기억하다 뿐이요?
실은 이 사람이 바로 그 선전관입니다.
말은 듣자 어사는 버선발로 섬돌 아래에 뛰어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유진항의 손목을 덥석 잡았습니다.
오, 이게 웬일이오. 전날의 은혜를 갚고자 하루도 찾지 않은 날이 없었소. 이제 이렇게 은인과 만나게 되었으니 하늘의 도움인가 보오.
이후의 일은 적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았습니다. 유진항에겐 죄가 없었기 때문에 당장 풀려나올 수가 있었을 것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훗날 임금에게 알려져 마침내 통제사를 지내게 되었습니다. 물론 임금이 유진항의 의로움을 크게 칭찬하여 중한 벼슬을 내린 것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